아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아, 평택의 아, 포승 평택 산업단지에 있는 아, 여기 아, 커피숍입니다. 어, 여기 뭐 삼 층은 바베큐도 있고, 어, 여기 아주 어, 제대로 어, 되어 있습니다. 어, 안에를 한번 들어가 보겠는데요. 네, 삼 층 올라가는 거네. 어디로 들어가요? 네? 자, 이제 장소를 이제 옆쪽으로 옮겼습니다. 아, 장소를 옆쪽으로 옮겨서, 아, 이게 뭐, 제 바이크가 미국에 가서 있는 것 같습니다. 여, 여, 우리나라에 있을 때보다 미국에 있으니까 제 바이크가 더 미국스럽네요. 어, 어, 멋있습니다. 너무, 너무 멋있습니다. 야, 이거 제 바이크가 여기 오니까 완전히, 어, 미국스럽습니다. 어, 여기, 어, 뭐야, 간판이, 아, 명인의 빵도 있고, 이, 이 미국에 여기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가 봅니다. <laughs> 자, 오, 제 바이크가 이게 여기 오니까 훨씬 더 돋보입니다. 어. 예. 자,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, 아, 여기가 이름이 뭐?
메인 스트리트.
어, 메인 스트리트, 이 저기 평택, 아, 포승 그 산업단지, 평택 산업단지 메인 스트리트 이 커피숍입니다. 어, 이거 운치 있게 도색을 해놨는데요. 아, 여기, 아, 형님, 형님 화이팅입니다. 자, 여기 나옵니다, 형님. 아, 화이팅. 아, 오케이. 예, 뭐 건물에다가 이 벽화를 이렇게, 아, 아, 벽화를 이렇게 그냥 그려놨군요. 아, 아, 제 바이크하고 형님 바이크가 이게, 아, 여기, 여기 차도 이거 좋은 거 있습니다. 예? 어, 여기, 어, 여기, 아, 건물에다가 여기 도색을 아주 제대로 해놨군요. 이, 이, 열, 예. 자, 이게, 어, 그 열차인데요. 아, 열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아, 여기 아저씨, 어, 수고하십니다. 이 곰돌이 아저씨가 지금 여기 차를 운전하고 있군요. 아, 아, 예. 여기 차 안인데, 아, 분위기 죽입니다. 예. 여기 곰돌이 아저씨가 지금, 자, 아, 여기 산타 선물을 가득 가지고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차 안에 여기 식탁이 이렇게 있고요. 아, 여기 좋습니다. 예, 분위기 여기, 예, 차 안에서, 아, 한번 또, 예, 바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, 아, 열차가 지금, 아, 산타크로스 열차가 지금 이래 있는데, 아, 이렇게, 예, 유럽에 온 기분입니다. 아, 아주 좋은데요. 어, 지금, 자, 어, 됐고요. 아, 제가, 예, 제 바이크가 이제 여기, 예, 예, 자, 멋지게, 예, 멋지게 있습니다. 아, 이거, 이거, 어, 미국에, 미국에 왔는지 뭐 어딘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아, 이 제 바이크도 이게 환상적인데요. 아, 여기, 여기 나누니까 제 바이크가 더 어울리네요. 어?
제 고향에 왔네, 바이크가.
아, 바이크가 딱 이 제 거에 더 어울립니다. 아, 좋아요. 형님, 안에 들어가 보시죠.
아니, 이거 오토바이 치우고 가야 되는데, 예, 오토바이 저기다 놓고 한번 사진 더 찍고.
치우고 가야 돼?
다 하고 들어가자고.
여기 나누면 안 돼?
예?
여기 나누면 안 돼?
아, 여기는 아니, 주차장이야.
아, 주차장요?
사진 찍으러 온 거야.
아, 아, 사진 찍으러. 오케이.
안에 들어갔다 와. 내가 사진 찍고 있을게.
아니, 빼놓고 가자고요. 아, 여기 지금 내부에 왔는데요. 아, 뭐, 아, 어마어마합니다.
어마어마하네요. 위로 이 층, 삼 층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뭐 헌책방이요? 여기 뭐 헌책방이요, 제가? 예?
책방. 독서, 독서실.
어, 헌책방. 아, 예. 헌책방이군요. 아. 화장실 좀 갔다 가요, 형님. 예?